발라달라는데.
구호씨가 뜬다 장담하는데요. 이백만 다이아의 안정이가 사갑니다.
야, 마피형 왔어? <laughs> 어. 마피형 어서오고. 마피형 기사 처음이지. 어, 들어와. 어, 마피형 들어와봐. 어, 내가 들어, 내가 들어와줄게.
아, 일로와 이 개새끼야.
어, 죽겠네. 야, 이게 왜 안 써지냐. 아, 진짜 존나 열받네.
아홉 시 방 쪽으로 갔어요.
첫 캐리어? 예, 십 층이요?
예, 십 층 마피요.
네, 갈게요.
어, 어디 갔지?
앞에 열 시 뚝배기. 그래요. 많이 아팠나봐요, 뿌리. <laughs>
아, 든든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먹방 언제예요?
예?
아, 씨발, 전화 오네. 형, 잠깐만요.
나한테 한 소리 아니겠지? 야, 마피아 나한테 했냐, 임마? 멘트해라! 참나, 진짜 어이없네. 찌르시면 모르겠지만 마피형은 좀 아직 안 돼. 내가 형님한테 상처를 주기 싫어요. 열심히 과금하고 있는데 뿔한테 털렸다? 아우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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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참을게요, 그냥. 솔직히 형 자신 있어요? <laughs> 형님, 형이 하자면 할게, 그냥. 어? 넓은 데에서 하자. 지형지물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한 팔 층?
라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니 꼭 이렇게 해야 말을 마피 이기면 킹어베르 시청자 치킨 두 마리 콜.
저런 게 아니고, 이게 형들 알다시피 지형지물이 없으면 아무리 뿔이라도 아무리 지, 지종 기사라도 힘듭니다. 인정? 맞잖아. 아, 있어. 한복판에서 하면 당연히 총사가 일이죠. 이기죠. 아, 핑계가 아니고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야, 라이 형 치킨 한 마리 배려할 때마다. 근데 만약에 한 판에도 이기면 상대방 배려하면 형이 다 십만 원. 콜? 어? 콜이라고?
아, 비주 대표 형 어서오세요, 형님.
아, 쓰레기 같은 자식.
아, 카나라고요? 아, 아, 알겠습니다, 형님. 아, 놀랬나봐요. <laughs> 아, 흥분했잖아. 흥분한 거 이해해줘. 지금 극도로 흥분한 상태니까. 컷! 이게 바로 뿔입니다! 외쳐라! 뿔! 여보세요.
것도 더럽게 처먹더니 씨발 게임도 쳐 더럽게 하네 이 개새끼.
이 씨발 새끼가. 뭐야, 라이언 십만 후원하세요. 어, 봐봐, 안 한다니까. 나 십 년 내려왔는데, 형님. 어? 아... 하지마, 하지마, 형은. 내가 하시면 안 받을게, 그냥. 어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제가 열판 해서,
아, 열 판 아니고 첫 판에 이겼잖아요.
아, 그냥 바로 입금이 아니라 다 한 다음에 한 번에 입금해 드린다 그랬잖아요.
아예 단판에 하기로 했잖아. 그래서 내가 집에 치킨 한 마리 뿌리고. 열...
아니, 그 열 판 중에 이기신 거는 그건 제가 입금해 드리고, 진 거는 치킨은 쏘시라고.
아, 아까는 열 판이 없었고 첫 판에 형이 지면 치킨 두 마리, 이기면 십만 원을 했는데 내가 첫 판에 눕혔잖아, 형.
네. 아니, 추하다 뭐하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게, 어차피 콘텐츠 만들어 주려고 지금 하는 건데.
요정한테 존나게 쳐맞으면서 눕혔는데 십만 원. 형님 십만 원 쏘세요. 내가 치킨 뿌릴게.
야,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.
겁니까?
열 번 중에 형님이 만약에 이긴 개수는 십만 원 후원을 그만큼 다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만약에 형님이 졌을 때는 이제 치킨들을 보내달라. 이해하셨나요? 아, 네.
아니에요, 알겠어요, 형님. 안 맞는 게 맞죠. 그냥 사냥하겠습니다.
하리온님 슈퍼챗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마피 능지 떨어지냐 목소리는 개찐다 같아서 줄건져라 니원하는 데서 해줬는데.
아, 라이형 마피형 아니에요. 어, 라이형 마피형 아니야.
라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야, 라이야, 솔직히 얘기할게. 너 저번에 나 이천만 원 후원해가지고 내가 새벽 한 시까지 드렸다. 내 방송 보신 분은 알 거야. 이천만 원 신화뽑기 후원, 후원해가지고 새벽 한 시까지 혹시나 후원할까봐 전화기를 귀에다 대고 잤어 임마. 근데 뭐 다음 주에 오백? 그럴 거면 임마 오늘 십만 원 후원하겠다. 다음 주 오백 말고 오늘 치킨이나 뿌리게. 기억났지? 그때 이천만 원 후원해가지고 카톡 내용 있어. 지금 카톡 왔는데 바다의 형님이 발라달라는데 팔오십 탄 거면 얼마야 도구야? 팔십만 원 파시더라고 보니까.
클체가 나오면은 그 정도에 팔리지. 근데 구호시가 뜬다. 장담하는데요. 이백만 다이아의 안정이가 사갑니다.
야,
그러니까 그 도박을 하실 거면 지금 바라는 게 맞고요. 나는 그냥 안전하게 팔십만 다이아 받고 싶다. 그러면 나 믿어. 클체 나오는 순간 팔십만에 그냥 팔려.
지금 바라고 바르고 싶네요. 그런데
그럼 뜨는 순간 가지고 놀다가 안정이한테 팔면 돼. 그러면 그냥 오천만, 현금 오천만 원이야. 차 한 대 바꾸면 돼요, 형님.
도구야 갈게. 아, 야, 방송에서 팔오십을 바르다니. 샤플로 하라는데 어디가 샤플 할까? 이십이 번? 나도 샤플로 많이 떼어봤거든. 어, 갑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안 봤어. 나 안 봤어. 소리 들어볼게요. 이게 소리 뭐냐? 어머, 이 소리 뭐야? 어머, 이게 소리 뭐야?
어, 균형이 형께서 삼십만 원 뭐야? 와! 감사합니다, 균형님. 균형업? 균형업? 균형이 형 사랑해요. 어, 우리 균형이 형 똥꾸녕이라도 있으면 제가 예, 존나 핫하고 싶네요. 고맙습니다, 형님. 비주얼 대표님께서, 어? 대표님 감사합니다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 대표님 뭔데? 대표님 사랑해요. 마피 남친 삼면이니까 오만 원 뭐야? 야, 오늘 뭔데? 마피 남친 삼면형님 오만 원 고맙습니다. 야, 라이가 떠올리공이네.
우천이가 오신다. 길을 비켜봐. 대물장 위로 모두 경정하리라. 은범마을의 방으로, 은범마을의 방으로 이리저리.